Introvert. 자, introvert 하면요, 내향적인 사람, 내향적인 사람. Extrovert 하게 되면요, 외향적인 사람이야. 그래서 찬이 같은 경우가 내향적이냐? 아니야. 내가 볼 땐 찬이는 외향적이야. 내성, 그, 그 extrovert 누구? 이거는 진혁이. 이런 애들이 외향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야. 얘네들은 introvert예요. 그러니까 틀려. 밝다라고 이게 단게 아니야. 뭐 일단 여기 책에 나온 거 보자. 자, do you zone out? 자, zone out 밑쪽에서 zone out. Zone out 하면 멍해지다라는 표현이야. 끊어주세요. 멍해지다. Zone out, 너 멍해집니까? 만약에 too much 너무 많은 것들인데 이때 much는 셀 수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is야. 세지 않았으면 단수라 그랬어. Much going on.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일이 계속되고 있으면, 벌어지면. 그래서 is going on을 벌어지다라고 해석한 거야. 기준이가 좋아하는 단어긴 한데 일단 그러니까 네가 그 많은 일이 벌어지게 되면 멍해지니? Are you energized? 너 힘을 받니? 그러니까 활력을 주다라는 표현인데 energize가 근데 지금 ed가 붙었으니까 활력을 받니? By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뭐뭐함으로써 보냄으로써 시간을 혼자서 보냄으로써인데 lonely 하게 되면 외로운이란 표현이에요. 호, alone 하면요, 혼자 홀로란 표현이야. 그래서 지금은 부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alone으로 쓴 거예요. In meeting, 회의에서 Do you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니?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니? 질문을 받을 필요가 있니? 너의 의견과 생각들에 대한 질문을 받을 필요가 있는가 되겠지, 그지? 그래야만 대답하는 사람이면 to be asked 질문 받을 필요가 있니? Do you tend to notice? 너 알아채는 경향이 있니? 세부 사항들을? That where는 아니죠. 왜냐하면요, other people의 주어 표시하고요. miss의 동사 표시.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놓칩니다. 뭐뭇을 해서 지금 목적어 자리가 없으니까 지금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돼야 되는 거야. Where는요, 만약에 여기 목적까지 완벽하게 났으면 그때서 where가 돼야 돼. Do you tend to notice? 너 알아채는 경향이 있니? 세부 사항들을? 다른 사람이 놓치는 거? Is your ideal celebration small together get together? 자, celebration, 이상적인 celebration 하면요, 축하 파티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Celebration은 축하 파티. 그래서 너의 이상적인 ideal celebration 축하 파티가 a small together 작게 get together 모이는 거니? Rather than big party보다 큰 파티보다? 물론 우리 진영이가 생일 저기 파티 할 때는 항상 한두 명씩밖에 안 왔으니까는 small 파티였지 뭐. 그지? 음, 괜찮아요. 그 흙 묻은 초콜릿 케이크도 맛있게 먹었을 텐데. 갈게. Do you often feel? 끊어주세요. 너 느끼니? 뭐뭐처럼 느끼니니까 like로 그냥 가야지. Alike를 쓰면요, 그냥 여기서 보통 끝나요. 왜냐면은 alike는요, 형용사 보어, 서술적 용법으로 쓰기 때문에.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니? Tortoise처럼. 자, tortoise는 거북이입니다. 거북이.
너 거북이처럼 느끼니? 둘러싸고 있는, 둘러싸여진, 둘러싸여진 by 누구에 의해서? Hares. Hares는요 토끼야. 그러니까 너 토끼들에 둘러싸여진 거북이처럼 느끼고 있니? If so, 만약에 그렇게 느꼈다면 <clears throat> there is nothing. 자, nothing이 앞으로 오고요. 그 thing으로 끝나는 것들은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잖아. 그래서 거기에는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With you, 너에게는. 너는 단지 introvert예요. 자, introvert의 특징들이 지금 위에 나온 겁니다. Psycholo, psychoanalyst, 심리 분석학자인 칼 정이라는 사람은, 아, 여기서 내가 정이라고 했는데 이 책에서는 칼 융 해갖고 이제 짱깨 새끼 같아요. 일단 갈게요. 칼 융은 develop 발전시켰습니다. 이론들을 발전시켰습니다. About introvert, 저 introvert 그 내성적인 사람에 대한 그리고 외향적인 사람에 대한 이론을 발전시켰습니다. And 세모치고요. 그리고 주장했습니다. and가 있으니까요, ed야. 만약에 and가 없이 콤마가 이렇게 있으면 접속사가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arguing을 써야 돼요. 어, 잠깐만요. 태어나. 자, 계속할게. 자, 콤마가 없으면 and를 써도 되지만 콤마를 만약에 쓰게 되면은 접속사가 생략이 되기 있고 그 다음에 동사에 ing 붙이는 분사구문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arguing이 되는 거야. 학교 선생님들이 요새 요새는 조금 조금씩 바꾸는 게 많이 나오더라고. 다른 학교들에서. 그리고 주장했습니다. That 이하를 주장했어요. 그들 둘 다 both of them 서로 끌립니다가 되겠죠. are attracted to their counterpart. 자, counterpart는요, 맞은편에 있는 사람이야. Counterpart가 무슨 뜻이라고? 맞은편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맞은편에 있다는 얘기는 대응 관계에 있는 사람, 반대적인 사람들을 counterpart라 그래. 그들의 반대적인 사람들에게 서로 끌리게 되는 거니까 be 피피로 쓴 겁니다. 됐어? 뭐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To help, 돕기 위해서. 강화시키는 것을. To 다음에 동사 써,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죠. 그래서 strengthen이 돼야 돼요. And 그리고 뭐뭐 하기 위해서 동사 회귀죠. 완성하기 위해서 complete. Compete는 경쟁하답니다. 내용적으로 지금 뭐 하는 거야? 완성하기 위해서. 놓치고 있는 것, 서로 서로에게 놓치고 있는 것이 되겠지? 하고 what으로 갈게요. 자, 그래서 이 문장 별표 치세요. 지금 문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And argue. 그리고 그들 중에도 서로 끌리게 됩니다. 서로 부분에게. To help 돕기 위해서 strengthen and complete. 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을 완성하고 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what is missing. 이해됐습니까? 자, 요 정도 문장. 그는 또한 봤습니다. 이러한 continuum. 자, continue에 um이 붙으면 이거 연속체 명사형이 된 거야. 명속, 연속체. 이것을 또한 봤습니다. 연속체로서 봤습니다. As 뭐뭐로서? 자연스러운 방법으로서.
자, 지금 여기서 보면요. 자연스러운 방법인데 to appreciate 밑줄 그을게요. 십육 번부터가. 이게요. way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야. 근데 to부정사 앞에서 의미상 주어를 쓸 때는 선생님이 뭐 쓴다 그랬어요? for 플러스 목적격을 대부분 쓴다 그랬지? 만약에 앞에 있는 게 그 진주어 가주어로 쓸 때 사람의 성향이나 성격을 나타낼 때만 of를 쓰는 거지 대부분의 경우에선 다 for 플러스 목적격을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 대해서 이 우리가 이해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서의 연속체로 봤습니다. 됐지? 자, in one another 밑줄에서 in one another 이게 무슨 뜻이야? one another 무슨 뜻이야? one another 서로 서로란 표현이야. 뭐라고? 서로 서로에게서 그 특징들을. 됐습니까? 어떤 특징들이야? contemporary 하면요, 앞에 건요 동시대라는 표현이고요. 뒤에 complementary 하면요 상호 보완이란 표현이야. 그럼 여기에서는 서로 서로를 이해하는 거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되겠지, 의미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con, complementary로 갈게요. 중요한 단어니까 외워둘 수 있도록 해. So 그래서 what are the main difference? 그 주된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Between introvert와 extrovert 사이에서. In the following article, 밑에 있는 기사들에서. 그래서 we can learn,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배웠는데 그 차이점인데 어떤 차이점? 그 차이점이 놓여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가 되겠지. 이제 끝났어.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 우리 뭘 쓸 거야? lie 쓸 거야? lay 쓸 거야? lie 써야지. 놓여 있다잖아. lay 하면은 뭐뭇을 두다 놓다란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 그때는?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목적어가 안 나오잖아. 어떻게 lay야? lie를 써야죠. 거짓말 아니고 두다 놓다란 표현이야. 그래서 우리는 그 차이점이 놓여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In where 그 차이점에서 in where는요 어, 차, 아, lie in까지 끊어주고요. where부터 밑줄 가로 지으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자, 의 주동의 형태가 되겠죠? Where 그들이 summon up. 자, summon에 밑줄 긋고요. summon이 무슨 뜻이요? summon이 무슨 뜻이요? Up까지 밑줄 그을게요. summon up 하게 되면 뭐뭇을 불러 일으키다. 뭐뭇을 불러 일으키다. 그래서 의주동, 의문사 they 주어 summon up까지 동사가 돼서 불러일으켜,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지. And 세모치고요. 그리고 어떻게 그들이 또 의주동의 형태인가 how they perceive죠. 그들이 인식하는지, 지식과 그리고 경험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디서 에너지를 얻어내는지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럼 차이점이 몇 가지가 나올 거야? 어디에서 그들이 에너지를 얻고 그리고 그런 경험과 생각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나왔지. 이해됐어? 무슨 얘기인지? 됐어요? 자, 그럼 우리 몇 개 배우는 거야? 두 개 배울 거야. 뒤에 두 개가 나와요. 좀 길게 나옵니다.
잠시만요. 갈게요. What create, 무엇이 만드니 에너지를. 그들을 위해서 무엇이 에너지를 만드니까? 에너지를 그들이 어디서 얻는 거야? 자, primary가요, 우선적인이란 표현이야. 우선적인 중요한 차이점은 between 누구 사이에서의 차이점? introvert와 그리고 extrovert 사이에서의 진짜 중요한 차이점은 요놈이 주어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is가 돼야겠네요. is 이겁니다. 어떻게 그들이야, 무엇을 그들이야? 어떻게 그들이 에너지를 얻는지라고 얘기했지, 그지? 어떻게로 갈게요. How. 어떻게 의주동의 형태라 그랬어요. They 어떻게 그들을 recharge 하는지, 재충전하는지입니다. 그들의 배터리를. 됐어? 배터리 밑에다 적으세요. H, J, Y. 홍진영입니다. 사랑의 배터리. 하자. Extrovert들은요. 뭘 또 고민해. 이거 우리, 우리 학원 애들은 이제 고민하네. Extrovert는 활력을 얻게 되는 거라 그랬지. 그지? 그럼 비피피예요. 역시 활력을 얻게 됩니다. By outer world, 바깥 세상에서 활력을 얻게 됩니다. 대부분의 extrovert들은요, like 좋아합니다. talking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해요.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끊어주세요. 자, 이번엔 and가 있어, and가 없어? and가 없이 ing지. 그리고 뭐뭐 합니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고요. 지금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야, 아니면은 하, 참여되어지다야? 활동에 참여하다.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이니까 engaged in이 되겠죠. 야, 여기 딱 꼭 적어. engaged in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야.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종사하다. 그 외워도 engaged, engaging in. 그러니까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참여합니다. 활동들에 참여합니다. outside 바깥쪽에서. of themselves 그들 자신들의 바깥에 있는 활동들에 참여합니다. and 세모 치세요. 요번에 and는요, 앞에 있는 engaged in과 그리고 working을 묶어주겠죠. 다른 사람, 저 사람들 주위에서 일하는 것. 그리고 그 활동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인데 선생님이 설명 잘못했다. 미안하다. like talking의 일 번, engage의 이 번. 그러니까 분사구문인 줄 알았더니 and가 있어서 지금 동명사 목적어를 몇 개 묶어주고 있는 거야? 세 개 묶어주고 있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contrary to 하면요, 뭐뭐랑은 반대로, similar to는요, 뭐뭐랑은 비슷하게라는 표현이지, 그지? 그러니까는 대부분의 우리의 인식과는, 우리 인식의 대부분과는, 그 extrovert에 관한 인식과는 다르게, 다르게로 갈 것 같아요. 그들은 are not necessary, 반드시 뭐뭐하다. 자, necessary 밑줄 그으세요. 반드시라고 적어. 반드시 뭐뭐는 아닙니다. 좀 더 outgoing 하진 않습니다. 또는 lively, 생동감 있진 않습니다. introvert보다. 그러니까 introvert가 그 생동감이 없고 그리고 outgoing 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는 얘기지.
그래서 하지만 그들의 포커스, 초점은 is 바깥쪽에, 그들 자신의 바깥쪽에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요, 이 is 밑에다 적어 있다라고 해석하세요. 이거는 그들의 초점은, 그들의 주요 관심사는 그들 자신 바깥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라고. Extrovert들은요, spend 보냅니다. 에너지를요, 자유롭게 보내고, 그리고 종종 자주 have trouble have trouble ing. 이제 이제 모르면 안 되죠. 그러니까는 slow down 하면 속도를 줄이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는 속도를 줄이는 데에, 느긋해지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에너지를 많이 쓰고 그 에너지를 다 써버린다는 얘기네. They 그들은 refresh 할 수 있습니다. 끊어주세요. 자, refresh는요, 여기서는 recharge의 의미로 보면 되는 거야. 기운 나게 하다, 재충전하다야. 그래서 그들은 기운 나게 할 수 있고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들 자신을 쉽게 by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또 doing something 무언가를 함으로써, 바깥쪽 세상에 대한 무언가를 함으로써 그들 자신을 refresh 할 수 있고 especially 특별히 거기에는 가는 게 있기 때문에로 갈게요. 때문에. 이때 since는 때문에로 가자. 때문에. There is no much 많이 있다, 저 많이 있다, 많이 있다, 마, 없다. 많이 있어요. To choose 선택해야 할 많은 것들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오늘날에, 아 잠깐만, 오늘날부터 선택해야 될 많은 것들이. 자, 지금요 이거 from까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From까지 맞나? 맞아요. 됐어? 왜냐하면은 자, to choose from이에요. To choose from. 앞에 to choose from인데 today 오늘날 선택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는데 뭐로부터? 이제 from 다음에 much 적으세요. 그 많은 것들로부터 선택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서 지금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아니라 전치사의 목적어가 꼭 있어야 돼요. 지금 choose 선택할 때는요. 그래서 choose from. 다시 갈게. 그들은 can refresh 뭐 할 수 있습니다? Refresh 할 수 있습니다. 그들 스스로를요. 쉽게. Something 무언가를 함으로써, 바깥쪽 세상에서 무언가를 함으로써. 특별히 왜냐하면 거기에는 선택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됐습니까? 지금까지는 그러면 진여가 선생님이 introvert 얘기하고 있는 거야? Extrovert 얘기하고 있는 거야? Extrovert죠. 계속 extrovert 할게요. Extrovert들은 아마도 경험할 겁니다. 외로움을 경험할 겁니다. 그리고 느낌을 경험할 건데 어떤 느낌? 지치기, 지치게 하는 느낌이야? 지치게 되는 느낌이야? 되는 이죠. Being exhausted feeling. 그럼 지치게 되는 느낌을 가지게 될 겁니다. 끊어주세요. 그들이 not contact with people, 사람들과 연락하지 않을 때 또는 바깥쪽 세상과 연락하지 않을 때. 됐습니까? 자, in contact with 밑줄 긋고요. 누구누구와 접촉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누구누구와 접촉하다. 연락하다. 그러니까 사람들, 어?
어, be in contact with 하게 되면 누구누구와 접촉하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다른 세상과 또는 사람들과 이렇게 접촉하지 않을 때, 연락하지 않을 때 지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집에만 있는 애들, 지, 니네들 그런 거 있어 없어? 가자. 그들은 아마도 <laughs> may be ones, 이러한 사람들인데 이때 ones는요 이러한 그 사람들이 될 겁니다. 이 정도로 갈게요. 그 사람들이 될 건데 됐지? 그 사람일 겁니다. who부터 가로 열고요. 사람이니까 who로 가자. 어떤 사람들일 거야? Be eager to예요. Be eager to. 열렬히 뭐뭐 하고 싶어 하다라는 표현이야. Be eager to 열렬히 뭐뭐 하고 싶어 하다. After party. 파티 이후에 열렬히 더 가고 싶은 사람이야. 아, 여기서는 go after니까 쫓다라고 하자. 쫓다. 쫓다. 그러니까 파티를 쫓, 열렬히 쫓아다니고 싶은 사람들일 겁니다. 됐지? 그리고 콤마 동그라미. 그리고 물어볼 거야. ing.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 물어보는 거 능동이죠. 그죠? 물음을 당한 게 아니잖아. What shall we do next? 우리 다음번에 또 뭐 하지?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야, 우리가 이제 끝나서 노래방도 가고 그 고기도 먹고 이제 집에 갈 타이밍이야. 열 시가 돼갖고. 근데 다 했는데 다른 애들 다 집에 갈 준비하는데 혼자서 눈치 없게 야, 이제 이제 뭐 하지? 라고 하는 애들은 집에 들어가기 싫은 거야. 왜? 아빠가 가정폭력 있으면 그럴 수 있어요. 아빠가 지금 안 주무시니까 주무신 다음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고서는. 공감해? 진혁이? 저번에 봤잖아. 예, 청소꽃 해주고요. 기준이. 아, 아빠 주무시길 되게 바랬을걸? 집에 들어가면서?
네, 좀, 좀 그랬어요.
그치? 응. 항상 여자친구한테 편지 쓰지 마라.
네?
종종 자주 가장 어려운 활동들은 for them 그들에게 가장 어려운 활동들은 아예 동사 표시 뭐뭐입니다? 쉬는 것입니다. 그리고 giving 주는 거야. 그들의 몸에 그들의 몸을 쉬게 하고 그리고 그들의 몸에 뭘 주는 거야? 휴식을 주는 거야. 어, rest를 주는 거야. 와, 그러면은 그게 더 힘든 거야. 돌아다녀야 돼. 자, 여기까지는 누구 얘기한 거야? Extrovert 얘기한 거지? 지금부터는 이제 누구 얘기할 거야? Introvert들이 어디에서 에너지를 얻는지에 대해서 찾으면 되겠지. 그지? 에너지를 얻는 장소야. 갑니다. On the other hand 네모 칠게요. 반면에 introvert들은 아, be 콤마 콤마는 주어와 동사 사이고 에너지를 얻는 거니까 be 피피로 가야겠죠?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거 무슨 소리야, 진혁아? 선생님 수업하는데? By internal world, 내부의 세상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Such as 아이디어라든지 impression, 생각들, 그 감정, 그 인상들이라든지 그리고 감정들과 같은 내부의 세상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들은 quiet, 꽤 아, 조용하고 반성적인 장소. 자, reflective 하면요, 사색적인 장소, 반성적인 장소인데 여기서 성찰의 장소 이 정도로 볼게요. 그냥 성찰의 장소. 조용하고 성찰하는 장소를 필요로 합니다. Which 쓸래, where 쓸래? 진혁아.
주어 표시, can think 동사 표시, think의 목적어 표시, through, 어? through 전치사잖아. 전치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 나와야 되잖아. 지금 봐봐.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안 왔으니까 이거 where야, where야. 어, where인데? Where인데? Think 동그라미 치고요. Through 동그라미 치세요. 이거 전치사가 아니구만. Think through가 있네요. Think through, 충분히 생각하다는 표현이야. 어떤 상황들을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 and recharge themselves, 그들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 themselves, 그러한 장소를 필요합니다. 생략된 게 지금 없으니까 where 쓴 거예요. 자, countering을 쓸래, counter to를 쓸래? Contrary to랑 똑같은 거예요. 누구누구랑 반대로죠, 지금. 그래서 counter to, 누구누구랑 반대로. 우리는 아까는 contrary to가 있었었지, 그지? 어? 그러니까는 우리의 스테레오타입과는 반대로. 스테레오타입 네모 치세요. 요거 이제 청석고에서 요 단어 집어넣으라 그럴 거야. 고정관념이란 뜻이야. 무슨 뜻이라고?
고정관념.
그 이거 단어 쓴 거. 스테레오타입. 고정관념들. 그 introvert들의 고정관념과는 다르게 they are not necessary. 아까 necessary가 선생님 무슨 뜻이랬어? 반드시 조용하지만은 않아. 그리고 또는 withdrawn 하지는 않아. Withdrawn 밑줄 그어. 내향적인이란 표현이야. 내향적이지도 않아. 하지만 그들의 초점은 inside, 안쪽에 있어. 그들의 머릿속에 안쪽에 있습니다. 아까랑은 반대지. 아까는 바깥쪽에 있었었지. They, 그들은 아마도 이렇게 얘기할 거야. With relief, 안도하면서. 휴. It was great, 좋았어. To come up with. Come up with가 무슨 뜻이니? 따라잡다. 저, 아, 생각해내다 적으세요. 생각해내다. 고안해내다. 적으세요. 생각해내다, 고안해내다. Catch up with가 답인데요. Catch up with는 오랜만에 만나서 이야기하다라는 표현이에요. Catch up with가 무슨 뜻이라고? 오랜만에 만나서 그동안의 이야기를 하다라는 표현이야. 원래는 따라잡다라는 표현인데 이제까지 못한 얘기를 따라잡는 거야. 이야기를 하다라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빌가 오랜만에 만나서 catch up with 이야기한 것까지는 좋았어. 하지만 I'm so glad, 나는 더 기뻐. 그 파티가 끝나서 기뻐. 아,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서도 좋지만 파티가 끝나서. 야, 니네들 봤을 때 선생님 내성적인 것 같아, 외향적인 것 같아? 나 이대로 가면은 선생님은 내향적인 사람이야. 선생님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막 백화점 가면은 벌써 싫어. 어, 백화점 나 못 다녀. 그래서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저기만 가요. 식스 Street.
육거리.
응.
거기가 더 많지 않아요?
어?
더 많지 않아요?
할머니들이잖아.
할머니들이라서 괜찮아. 아니, 뻥이고 저기 저기 뭐야 그 저기 뭐야 일레븐 Street만 가요. 일레븐 Street만.
거기가 어디? 십일 번가.
십일 번가.
와우.
야, 선이, 너 깜짝 놀랄걸?
와우.
자, 갈게. 자, create를 쓸래, creating을 쓸래?
이왜 안 먹어서?
왜 ting이야? isn't의 동사 표시해봐. 그럼 주어가 있어야겠지? 그럼 동명사 주어 creating으로 갈게요. 만들 에너지를 만드는 것은 isn't so easy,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 introvert들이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in today's, 오늘날에 빠른 속도가 빠르죠. pace, fast pace니까 속도가 빨라진 이 세상에서 특별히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쉽지만 않습니다. 됐습니까? 자, 찬이야. 이 take 다음에 지금 뭐가 나왔어? 시간이 나왔지? 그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어요. To 뭐뭐 하는데, to restore, restore 하는데, 됐습니까? 그럼 to 부정사 앞에 for introvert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의미상 주어가 되겠죠? 따라봐. 이 take, time, to 부정사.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필요로 하다. 우리 많이 했던 것들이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데, 되찾는데, 복구하는 데에 시간이 또 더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flow out 합니다. flow out 하면요, 소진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소진하다. 올해 우리 소진이가 스물, 서른둘인가?
이소진?
한
아니, 그 소진 있잖아. 에이핑크인가 뭔가 있잖아.
걸스데이.
걸스데이 소진이.
잠시만요.
삼십이야? 아우, 그럼 시가야지. 무슨 아이돌 하고 있어.
윤아.
닥쳐놓는 이 flow out faster. 이거 더 빨리 소진됩니다. 누구보다? 엑스트라 에너지보다. Extrovert 에너지들보다 훨씬 더 빨리 소진됩니다. 그래서 그리하여 introvert들은 need, 필요로 합니다. 자, introvert들이 필요하는 거예요. 계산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얼마나 많이 에너지, 에너지는 셌어 안 셌어 지금? 안 셌으면 못 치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something will take 걸릴지. take로 가야겠죠? take. How, how의 의문사, 에너지, some, how much 에너지의 의문사, something의 주어, will take의 동사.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그 어떤 일이, something은 어떤 일이야죠. 어떤 일이 필요로 하는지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 일을 하는데 얼마간의 에너지가 필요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대요. 그리고 how much 또 의문사가 되겠죠. 그들이 필요로 하는지를 뭐 하기 위해서? To conserve는 보존하다라는 표현이고 reserve는 무슨 뜻이야?
이것도 보존하다인데? 예약하다로 썼겠다, 여기선. 그지? 예약하다로 갈게요. Conserve로 가자, conserve. 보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and then 그들은 should plan accordingly. 자, accordingly 하면요, 뭐뭐에 따라서, 그에 따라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얼마나 에너지를 쓰고 그리고 얼마나 보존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축해야 될지를 걔네들이 계산을 해야 돼. 그거에 따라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디서 에너지를 얻고 에너지의 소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얘기해 줄 건데 구분해서 외울 수 있도록 하고, 지금부터는요, 얼마나 깊이 그리고 얼마나 넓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잠깐 끊었다 가자.